제작자나 1차 창작자들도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술 영화를 만든다고 해서 나만 이해할 수 있고 나만의 세계에 실험적인 시도들만 한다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한 명이 더 볼 수 있을까라는 보편성도 빼놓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도저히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영화를 한다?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극장에 걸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어느 정도 모순일 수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심성이 못 돼서 정말 보편적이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리듬의 매끄러운 영화들을 만들 수 있는 심성이 안 되다 보니 자꾸자꾸 뭘 하나씩 꼬아 놓는 것 같고, 근데 그 와중에도 저도 나름대로 고민을 하거든요. 어쨌든 간에 영화라는 매체 자체가 관객들에게 보여져야 그때부터 존재하기 시작할 수 있는 기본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, 어떻게 하면 또 한 명이라도 더 보여줄 수 있을까? 결국 실패했지만 저는 계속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시도해볼 예정입니다. 근데 관객 탓을 하고 기관 탓을 하고 물론 상황이 안 좋기도 하지만 창작자들 스스로도 내가 이 상황에서 뭘 할 수 있을까? 가만히 앉아서 영화 만드는 게 답일까? 그래서 저도 그런 고민들 때문에 비개봉 상영회 같은 것들도 시작하고 자체 배급도 하기 시작한 거고요. 가만히 있지 않으려고 합니다.